오늘은 제목에서 미리 얘기했다시피 배경음악 무료라고 함부로 쓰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유병재 씨가 그러더라고요. 성희롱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은 성희롱했다가 인생 망한 케이스들을 막 알려주면 다시는 성희롱 안 할 거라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유튜브에서 배경음악 잘못 써서 수익 창출 안 나는 경우들. 선글라스를 끼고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글라스를 왜 끼냐? 이제 노래를 이야기한다라는 건 약간 뮤지션 바이브가 필요하잖아요. 뮤지션들은 이렇게 실내에서도 선글라스를 좀 끼고 있죠. <laughs> 첫 번째 사례, 이제 배경음악을 써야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, 그냥 내가 평상시에 들었던 음악으로 쓰면 수익 창출이 전혀 안 나고 저작권이 문제가 되어서 이제 내 유튜브 채널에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해요. 그래서 맨날 배경음악 무료, 뭐 무료 배경음악 이런 걸 검색을 해봅니다. 여러분도 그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유튜버 분이 어떤 가수, 그 작곡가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만든 노래란 노래는 다 다운을 받아서 썼어요. 썼는데 괜찮았어요. 한 일 년, 이 년 동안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. 근데 일 년 뒤에 갑자기 이메일이 막 오는 거예요. 저작권 위반이 된 컨텐츠를 올리면 이메일로 막 그런 세부 사항을 알려주거든요. 근데 한 번에 막 여러 개가 온 거지. 이게 무슨 일이냐. 딱 그 공통점을 봤더니 그 작곡가가 만든 노래가 다 저작권에 걸린 거예요. 이게 뭔 일이냐. 어? 내가 무료 음악을 잘못 썼나? 무료 음악이 아닌데 썼나? 싶어가지고 그 영상의 근원을 막 찾으러 갔어요. 그랬더니 그 음악에 막 댓글에 다 저 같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. 야, 갑자기 수익 창출이 금지가 되었다. 너 수익 창출 된다고 하지 않았느냐. 뭐 그런 거예요. 그랬는데 뚜렷한 답이 없어. 뭐 그렇잖아요. 내가 정당한 대가를 주고 한 건 아니니까. 솔직히 무료 음악이라고 해서 이제 쓴 거니까 아, 따질 수 없나? 라고 했는데 이제 연락이 오더라고요. 제가 그때 그 사람한테 이메일을 보냈나? 그랬는데 연락이 오더라고요. 이제 사연인 즉슨 매우 구슬픕니다. 이제 이 사람이 무료로 음악을 풀어놨는데 그러려면 이 사람이 이 노래를 컨텐츠 아이디인가? 거기에다 등록을 하지 않아야 돼요. 이제 그랬더니 문제가 뭐냐면 이 노래를 가지고 어떤 사람이 자기 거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. 유튜브에다가. 자기가 그 수익 다 가져 먹으려고. 어떻게 보면 훔친 거죠. 그걸 이제 이 사람이 알고 부랴부랴 이제 변호사 선임을 해가지고 그 사람이 노래를 다시 찾아오는 과정에서 이런 문제가 생긴 거죠. 와우, 그렇구나. 근데 그러고 나서 저작권 노래를 풀어줬어요. 제가 이제 이, 이렇게 썼는데 풀어줘라 해가지고 다시 확인해보니까 아직 몇 개 노래가 풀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. 제가 일일이 보지 않았더라면 계속 이제 제 수익은 그 작곡가한테 가겠죠. 지금 몇 가지 영상도 그렇고 저는 뮤지션이 아니니까 이 선글라스는 벗도록 하겠습니다. 답답하네요. 그리고 유튜브에서 배경음악 잘못 썼다가 수익 창출 금지된 사연 두 번째. 두 번째는 아이슬란드 영상이에요. 그 아이슬란드 뮤지션 하면은 대표적인 뮤지션이 있거든요. 시규어 로스라고 제가 아이슬란드 여행할 때 굉장히 빠진 뮤지션이에요. 노래를 들어보면 약간 우주를 여행하는 것 같고 약간 신비로운 느낌이 드는데 아이슬란드 여행할 땐 찰떡이거든요. 근데 노래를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어떤 규칙에서 벗어난 그런 굉장히 특별한 노래거든요. 그래서 이게 유튜브에 검열이 되기는 쉽지 않아 보였어요. 실제로 검열이 되지 않더라고요. 이 노래를 썼더니 정말 한동안 검열이 되지 않았어요. 그리고 굉장히 짧게 썼거든요. 십삼 초 정도 썼는데 사실 이 부분만 가지고 이게 시규어 로스다 라고 말하는 거는 어, 솔직히 시규어 로스를 좋아하긴 하지만 좀 힘들 것 같았어요. 그래서 한동안 유튜브에서 저작권 가지고 이제 클레임을 걸지 않은 상황이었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결국엔 찾아내더라고요. 이 노래를 찾아내더라고요. 진짜 처음에는 못 찾아냈어요. 이렇게 난해한 노래들도 처음에는 약간 벗어날 수 있지만 나중에는 결국에는 걸린다라는 거. 결국에는 걸린다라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서 두 번째 사연으로 뽑았고요. 세 번째 사연은 이게 가장 억울한 사연일 것 같은데 이제 여행 유튜브 찍다 보면 길거리에서 촬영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. 아니면 뭐 카페나 이런 음식점이나. 근데 거기에서 이제 배경음악이 흘러나온다. 그러면 이제 그 영상은 내 영상이 아닌 게 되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예 음소거를 해가지고 다른 음악을 입히거나 아니면 굉장히 멘트를 짧게 짧게 쳐가지고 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경우, 분명 무료 음악이라고 해서 썼는데 무료 음악이 아닌 경우, 이게 무료 음악이라고 찾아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Copyright Free Music 이렇게 제목에 아예 써있거든요. 저도 지금은 Epidemic Sound를 쓰고 있지만 그전에는 그렇게 썼었거든요. 분명 이렇게 썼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작권에 걸렸다는 이메일을 받았어요. 근데 이 노래를 어디서 다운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. 진짜 이 노래를 잘 관리하고 이 노래를 어디서 봤는지 체크해놓지 않는 이상 그걸 찾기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. 만약에 그렇게 copyright free music이라고 올려놨는데 그 사람이 잘못 알아서 그렇게 올린 경우, 그리고 다섯 번째 경우, 정말 드물기는 하는데 이게 내가 쓴 음악이 아닌데 다른 음악으로 걸려가지고 수익 창출이 금지된 경우가 있어요. 지금 보시는 아이슬란드 영상인데 저는 분명 이 노래를 쓴 적이 없거든요. 노래 제목을 봐서도 내가 쓸 노래가 아니에요. 그러면 이런 경우에 클레임을 걸 수가 있어요. 근데 클레임을 걸 때 무시무시한 멘트가 나옵니다. 잘못 걸었을 경우 계정이 날아갈 수도 있다. 괜히 이거 하나 가지고 잘못 걸려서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또 클레임을 못 걸겠는 거예요.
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런 종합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했을 때 차라리 돈을 내고 쓰자. 돈을 내고 쓰는 게 속 편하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막 노래를 진짜 내가 권리를 주고 사는 경우에 굉장히 많은 돈을 내야 되는 곳들이 있었어요. 노래 하나 쓰는데 막 팔십 달러, 막 구십 달러. 그럼 뭐 못해요. 그렇게 수익이 나지도 않고. 사실 Epidemic Sound를 처음 알게 된 거는 어떤 유튜버 분이 노래를 썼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근데 Epidemic Sound에서 썼다는 거지. 내야 되는 돈도 생각보다 저렴한 거예요. 지금 기준으로 한 달에 십오 달러거든요. 그러면 이제 저녁 한 끼 가격 정도니까 사실 무료로 쓰면 좋기는 한데 굉장히 번거로운 일들이 제가 앞에 말했던 사연들 말고도 많아요. 예를 들면 정상적으로 쓴다고 하더라도 음악에 따라서 설명란에 어떤 음악인지 출처를 꼭 써줘야 되거든요. 무료로 쓰는 대신에 그걸 꼭 이제 크레딧을 해줘야 되는 거죠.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세계여행할 때는 영상을 편집해서 바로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한 달치를 막 영상을 편집해놓고 그랬었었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올릴 때 내가 이 영상에 어떤 음악을 썼는지 저조차 모르겠는 거예요. 그럼 굉장히 일이 많아지더라고요. 제가 그 영상 프로젝트 다시 열어서 어떤 음악 썼는지 정리해서 올려야 되고 그런 게 굉장히 번거로워서 이건 내 노동력, 내가 쓰는 에너지를 아껴주는 비용으로 정말 합리적이다 못해 저렴하다라는 생각까지 들었거든요. 그래서 Epidemic Sound를 쓰기 시작했는데 무료 음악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진짜 고퀄리티 음악들도 많고 일단 서칭하기가 매우 매우 좋아요. 제가 이거는 다음 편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Epidemic Sound에서 노래 검색하는 방법, 그리고 노래 추천까지. 그럼 안녕.